커스텀. 어!
헤드본모 잡았을 것 같은데?
오케이, 오케이. 잡았다고 생각하고
아, 내 머리, 내 머리!
다시 못 올라올 거야, 쟤. 때리지 못했는데.
나 힐. 오른쪽으로 살짝 감았다.
상대?
올라오는 사운드.
어.
점프, checking 좀.
어, 확인.
더블 헤드. 잡았을 것 같기도 하고.
더블 헤드면 죽었어. 잡았어?
뭔데? 파이썬 잡은 것 같은데? 토미 잡았냐?
어. 아니, 뭐 잡았어? 나 엠파고 깨져서. 아, 시체 존나 많아. 야, 너 옷 갈아입어야겠어, 일단.
잡았고, 리볼버.
에스이. 그래서 개피였을 거야.
<clears throat> 잡은 것 같기도 하고. 정확히는 모르겠.
하나 더 있어. 어. 몇 분 남았었냐? 혼자.
팔 분. 나한테 소리 들리니까. 하나 잡았어.
그 메인 건물 어디?
갈갈이 건물. 능머 니가 아까 쏘던.
오케이, 메인 건물 쪽 조심해라. 얘네.
음흠.
어, 나 총알 아까 아껴야 돼서.
갈갈이 건물 하나 더 잡았고. 근데 하나 더 있는 듯?
어? 상자 먹혔어. 한 명 세대. 총알 열아홉 발 남았어. 상자 쪽에 두 명. 너 있는 크레인 한 명. 너 있는 크레인 하나 누워있다, 야. 능모. 컴파 맞고 누웠나봐. 어! 아, 나 죽었어. 문 열려서. 나 빼맞고 죽었다?
야, 상자 내가 먹었어.
어?
나 빠질게.
먹고, 먹고 빼, 먹고 빼. 뭐 먹었냐?
보렉, 보렉 톰슨 두 개, 세 개, 톰슨 세 개. 상자 먹은 애 내가 잡았다.
나도, 하, 나 어차피 총알 열아홉 발에 피 삼십이었어.
야, 이득 봤어, 이득 봤어. 이 뒤에 빡빡이 뭐냐?
어, 이 새끼 에오카야. 때려줘, 때려줘.
어.
어, 고마워. <laughs> 멈출 수가 없었어.
<laughs> 니 뒤에 빡빡이 대놓고 따라오던데.
어, 씨발, 나 몰랐다, 야.
<laughs>
어. 미친 새끼.
야, 봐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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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줄게.
근접무기 존나 던져, 씨발.
잡았어.
아, 고마워. <laughs> 나 키 좀 뺄게.
발소리 난다. 우리가 왔던 쪽에서. 내 앞에 세미?
확인. 응.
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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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.
나이스, 나이스.
어머? 한 대?
쟤 좀 뒤쪽에 있냐?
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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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. 빠진다. 한 명. 둘 다 빠진다. 뭔데?
어? 잡았어. 더블.
나이스, 나이스.
아, 근데 처음에 너무 못 쐈는데, 내가? 아, 이렇게 엠바가 안 맞지, 갑자기?
어, 이거는 시야, 시, 시야가 나 살렸다.
이거 한번 쟁겨야 될 듯? 그냥.
오, 쉣!
야, 야, 스크린 육백 개! 어, 집에 가야 돼.
야, 템 너무 많은데?
집에 가야 돼. Oh my god. Oh my god. 나 스크랩 천 개 있어, 대두야. 갈갈이 안 쳐도 돼.
야, 이거 어떡하지?
응.
이거 챙길 수 있어?
아이, 씨발.
<laughs>
몰라, 씨발.
야, One dead? One more? Slow, slow. 진짜 한 대 피.
나 멀어. 나 멀어, 대두야.
Dead.
톰슨까지?
응. 일단 two dead.
어? 넘어간다, 뒤로. 이백십, 이백이십.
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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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두, 두, 아, 세 명?
너 오른쪽에도, 어.
세 명?
어. 세대? 개 다운?
어, 하나, 하나 죽었을 것 같아.
나 뒤로 좀 뺄게. 바위 위에도, 바위 위에도.
세 대. 걔 더블 헤드, 걔 더블 헤드.
나이스.
하나 다운, 아, 둘 다운. 토미 데드.
나 죽어.
한 대.
아, 누웠어. 컴파도 있다?
와, 엠파 맞고 죽었다.
아. 해봐? 나 너 근처에 있어. 방칸이야, 너랑. 해도 돼.
One dead이고 일단 하나 더 있어.
음.
정유기 같은 거 어딘지 알지? 그 원유, 원유 굴리는 거?
아, 알아, 알아.
한 대밖에 못 때렸어.
음, 좀만 기다려봐.
뭐야, 저 부시 붙었냐?
어, 그, 그 담벼락에 붙어있어. 왼쪽으로.
더블에도 죽었어.
나이스. 풀무장 하나 다운.
어디야 씨발.
몰라, 존나 넓어 그냥.
하나 더 다운.
와, 씨, 존나 많아. 야, 나 누웠다.
걔도 다운.
나 학, 나 학살.
하나 더 다운.
오케이.
대충 먹었어. 근처에.
그래, 세대. 네네, 나이스.
걔, 걔 죽였고 주변에 에이케이 하나 더 있을 거야.
아, 나 풀무 봤었는데 그쪽에서. 식생에 가려가지고 못 샀어. 집 방향으로 뺀 듯?
음, 잠깐만 가볼게 일단.
야, 풀무 있다. 쟤 헤드한데? 헤드 몸, 몸? 그 본빙, 본빙 엠빠 있거든? 걔 헤드 몸.
오케이.
나 잔무장 하나 줘, 줄래? 나머지 집하고.
걔 잡았어, 일기씨. 쏘던 거 잡았고, 내디 엠구이? 나 살았어, 일단.
오케이. 내 뒤에도 친구들 더 있어.
방복 쏘던, 방복은 다운이야. 반, 반수 쏘던 애. <clears throat>
아, 죽었다. 나 집에서 무장하고 갈게. 제 무장하고 갈게.
이건 너무 안 좋다. 내 앞에 발소리.
형, 그쪽에 많아. 많아, 형.
하나 컷.
많아, 많아, 많아.
하나 컷.
나 옆에, 옆각에서 봐줄게, 형. 그, 외벽, 아, 외벽 끼고 있어봐, 그냥.
내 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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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야 돼.
아, 지금 안 보여, 형. 지금 안 보여.
나 옆에 발소리 났다.
저기서 내 씨.
에케 다운? 형, 형 앞에 붙은 에케 다운? 하나, 둘, 둘 다 있어, 형. 형, 외벽 바로 앞에 둘 더 붙어 있어. 하나 더 다운? 걔 헤드 몸몸. 형, 푸시해서 잡아, 그냥. 나가서 푸시해서 잡아. 헤드 몸몸이야, 걔.
컷 컷 컷.
나이스, 나이스.
림브씨 죽었던 데서.